우리 김포대학이 참 다행인 것은 우리 이사장님 같이 미국의 신식 교육을 받으시고 직접 그 경험을 하고 또 그 환경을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 우리 김포대학 여건에 맞게 중장기 발전 계획을 만드는데 선봉에 서셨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발표하는 내용은 우리 누가 연구한 것이 아니고 바로 이사장님의 교육 철학이 여기에 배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누굴 발표를 떠나서 한자 한자 같이 음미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중장기 발전 계획은 이미 홈페이지에 316페이지에 걸쳐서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계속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면서 실천에 옮긴다는 차원에서 오늘은 요약된 내용만 한자 한자 되씹어보면서 우리의 마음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미 교직원 연수회 때에 우리가 갖고 있던 HOPE 2020이 어떻게 변화되어야겠다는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이걸 다시 한번 요약해 보면 산업 간의 융복합이 활발하게 현재 일어나고 있고 경제적 트렌드를 예측하고 앞으로 좀 보내줘요. 예. 대응할 수 있는 학제 개편과 타 분야의 지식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육성할 필요가 있고, 학력 인구가 감소됨에 따라 미래의 노동시장이 변화됨에 따라 융합형 인재 양성이 필요하며, 대학의 경쟁력 확보 및 교육 서비스의 품질 제고, 효율적인 경영을 위해 대학 운영에 대한 사고의 전환과 경영 혁신을 위한 운영 전략이 수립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환경과 기술 그리고 일자리 변화에 우리 김포대학이 선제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작성되었습니다. 이 계획을 추진하는 전략으로는 먼저 외부의 환경 분석과 내부의 환경 분석, 즉 교직원의 설문 및 인터뷰 실시, 대학 경쟁력 분석, 산학협력단 현황 분석, 대학 특성화 분석, 대학 재정 건전성 분석, 성과 주수의 인사제도를 분석한 내용을 최신 기법인 스워츠 방법을 이용하여 대학의 혁신 전략과 대학 혁신 전략 방향, 그리고 비전 및 전략, 우리가 꼭 실천해야 될 핵심 전략 과제, 성과 관리 방안, 종합재정 투자 계획 등을 포함한 중장기 발전 계획을 수립하고 교직원에 대한 평가 및 인사제도를 수립하고 교직원의 평가 지표를 재설계하며 여기에 따른 매뉴얼을 작성함으로써 성과 중심의 교직원 인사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먼저 이를 환경 분석부터 구체적으로 보고를 드리면 외부 환경 분석입니다. 외부 환경 분석 중에서 정책 환경으로 국가는 8대의 국가전략 프로젝트를 추진할 것이며 미래의 성장 동력을 강화하고 시도별로 그 특성에 맞는 주력 사업을 선정해서 육성하게 되고 그 대학의 기본 역량을 계속 진단할 것이며 대학의 특성화를 강조하는 고등교육을 요구하게 되는 환경과 동시에 경제 환경 면에서는 미래의 저조한 국내 경제 성장률, 그리고 예측 불가한 대외 리스크, 제조업 중심의 경기 하강 물론 여기에 따른 ICT 경기가 호조세를 이룰 것이며 수출 부분의 구조적인 약화가 우려되는 환경을 갖고 있으며 사회적 환경 문제를 보면 학력 인구 감소에 따른 입학 자원은 점차 감소할 것이며 전공이 사회에서 요구하는 것과 일치하지 않는 인력 미스매치가 이루어질 것이며 공학계열의 인력은 초과 공급되는 반면에 미용, 숙박 등 오락, 스포츠 관련 직등은 점차 증가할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기술 환경 면에서는 인공지능 등 소프트파워 4차 산업혁명 시대로 급속히 전환될 것이며 4차 산업 대비 창의융합형 인재 양성이 필요하며 3D 프린팅, 로봇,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 5가지 기술의 파급 효과도 점차 커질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앞으로 경제 일자리 면에서는 사물 인터넷 전문가, 인공지능 전문가, 빅데이터 전문가, 정보 보안 전문가, 소프트웨어 개발자, 로봇 전문가 등이 유망할 것으로 판단되었고, 경쟁 환경 면에서는 지속적인 대학의 기본 역량 진단을 요구할 것이며 융복합 교육 및 학과 개념은 점차 탈피되어질 것이며 대학은 부분적으로 통폐합이 이루어지고 앞으로 유학생을 유치해서 그 부족한 예산을 채우는 것이 유력해 경쟁은 점차 심화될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우리 김포대학의 내부 환경을 분석해 보면 그 중에서 강점은 생략하고 약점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내부 역량면에서 재학생 충원율은 3년 평균 91% 수준으로 실적 아웃풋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어 집중하는 K칼처 특성화에 아직 우수한 성과가 도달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었습니다. 평가 및 관리 면에서는 실질적 평가를 위해 위원회를 구성한다든지 보고회의 시에 다양한 산업체가 참여하지 않아 현장 중심의 평가 및 개선이 미흡한 실정이었습니다. 반영이 미흡하며 평가 시의 조직 단위와 개인 단위의 평가가 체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개선할 필요가 제기되었습니다. 보수 체계 면에서는 교원은 34봉에서 근가 최고까지 약 49%의 인원 구성비를 나타내고 있어서 대학 지정으로 인해서 향후 7%의 학생 정원이 감원될 것이고 장기 근속자 증가로 인해서 인건비가 차지하는 비율은 지속적으로 산관학 협력, 교육 품질 혁신 등 네 가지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전략 방향을 실천할 과제는 총 12대 과제로 대학 경영 선진화를 위해서는 행정혁신, 조직혁신, 교육 인프라 고도화, 학사제도 다변화 등 4대 전략 과제를 설정하여 추진할 것이며 이를 위한 실행과제는 50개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전략 12개의 전략과제와 50개의 실행과제를 과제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은 현재 중장기 기능들에 대한 통합적 연계 관리함으로써 급변하는 외부 환경에 빠르게 대응하여 교육 행정 업무의 효율성과 생산성을 제고함으로써 교육 서비스의 질 향상이 사업별 예산 제도와 자율책임 경영예산 제도를 접목시킨 IBBS 예산 제도를 전면적으로 시행할 것입니다. 조직 혁신을 위해서는 먼저 행정조직을 행정지원본부, 혁신사업본부, 자율책임 경영부로 기능별 구분, 학부 중심의 자율책임 경영체제에서 고객 중심성을 교육혁신의 핵심 원리로 강조하여 학생들의 만족도를 향상 극대화시켜야 할 것입니다.
성과 중심의 인사 시스템을 개발, 업적 평가 제도를 대폭 수정함으로써 합리적인 기본급과 성과급 제도를 병행하는 급여 체제를 구축하고 종합적 교직원
네.